안녕하세요. 상위 일 퍼센트 트레이더 주식효자 김효자입니다. 자, 지금은 토요일인데 어, 예, 그 강의 영상을 하나 올리려고 해요. 그 썸네일에서 보셨듯이 지금 뭐 코인도 그렇고 국제 금값도 사상 최고가를 찍고 있고 주식도 굉장히 이제 많은 거래 대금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근데 다 투자잖아요. 이런 게 다 투자인데 이런 투자를 할 때 어, 절대 지지 않는 그런 어, 법칙들에 대한 강의 영상이에요. 그래서 이번 시간은 비중 조절에 대한 영상이고, 지금처럼 이렇게 투자 붐, 저는 앞으로 이 투자가 사실 계속 그 조금 커질 것 같거든요. 전 세계적으로 투자에 대한 관심이 이제 점점 더 커질 것 같고, 지금 여러분들이 이런 공부를 해 두신다면 나중에 정말 편하게 이제 고수가 돼서 편하게 매매를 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이거는 이 영상은 주식도 되고요, 코인도 되고, 뭐 부동산 투자, 그리고 뭐 국채 투자 다 가능한 매매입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중요하겠죠. 자, 바로 들어갈 건데요. 좋아요, 구독, 댓글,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그 주식 및 코인 투자에서 무조건 이기는 매매라고 해서 써놨어요. 근데 사실 종목 선정과 비중 조절 너무 중요하죠. 그쵸? 근데 이게 안 되면은 일단 이기기가 너무 힘들어요. 왜냐? 그걸 본업으로 하, 하고 있는 사람들이 많고, 우리는 적어도 상위 십 퍼센트 안에는 들어야지 만족한 수익이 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거 십 퍼센트 안에 들려면 남이 추천해주는 거, 제가 추천해주는 효자 종목 이런 게 아니라 사실 이런 게 진짜 꿀 영상이거든요. 이런 그, 음? 뭐 기법? 기법이라고 해야 되나요? 이런 강의 영상이 저는 진짜 좀, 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우리나라도 지금 그 이제 문제점이 많잖아요. 저출산, 고령화, 그쵸? 그리고 로봇이, 로봇이랑 에이아이가 나오면서 노동 인구는 더 감소할 거고, 그럼 그런 돈들이 어디로 모이겠어요? 저는 이런 투자 쪽으로 계속 모인다고 생각을 하고, 이런 이제 강의, 이런 뭐 법칙이나 원칙들 이런 거를 여러분들이 잘 아신다면 진짜 다 써먹을 수 있어요. 다. 그리고 우리나라는 그 금융 교육이 너무 안 돼 있어. 우리나라 그 금융 교육 지수가 그 오이시디 국가들 중에 거의 최하위죠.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도 되게 낮은 수준입니다. 우간다였나? 뭐 아프리카 어디보다도 낮았어요. 그러니까 사실 우리나라는 그 어려서부터 주입식 교육을 굉장히 많이 받았어요. 그쵸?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금융 쪽에 대해서는 굉장히 사람들이 무지합니다. 그래서 누가 좋다, 뭐 한다, 뭐 리포트에서 뭐 나왔다 라고 하면은 그냥 우르르 매수하고. 근데 그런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공부해서 여러분들이 같이 분석을 할 수 있고, 차트를 볼 수 있고, 비중 조절을 할 수 있고, 종목을 선정할 수 있으면 그거보다 더 좋은 게 없겠죠. 그걸 할 줄 알고 이제 뭐 리포트나 이런 거를 보면서 이제 매매에 참고하는 게 저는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주식 및 코인 투자자, 투자에서 다시 그 무조건 이기는 매매 해가지고 영 번은 고수와 주린이의 차이점이에요. 그래서 그 이제 이거는 사실 뭐 큰 의미는 없는데 여러분들이 꼭 아, 아셔야 돼요. 그래서 고수와 주린이들은 일단 고수들은 원칙이 명확해요. 그쵸? 그리고 종목을 찾을 줄 알아요. 혼자. 근데 주린이들은 어때요? 원칙이 명확하지 않고 종목을 찾을 줄 모릅니다. 그쵸? 그리고 들어가야 할 구간에서 비중이 실려요. 고수들은. 근데 주린이들은 어때요? 자, 제가 효자 인베스트먼트를 운영하면서 느낀 점이 정말 많아요. 그건 이제 영상, 다른 영상에서 올릴게요. 근데 이게 뭐냐면, 자, 제가 종목을 선정해서 들어가야 될 구간이 이런 데야. 이렇게 주가가 높게 오르다가 살짝 저는 이런 매매를 주, 좋아해요. 눌림목 매매를 좋아하는데 이런 데서 들어가야 돼. 일 타점을 들어갔어요. 이제 삼 분할 매매를 한다라고 했을 때 일 타점이 들어갔어. 쭉 더 밀려. 그럼 여기서 이 타점이 들어가야 돼요. 그쵸? 왜냐? 평단을 낮출 수 있어. 그리고 저는 자신감이 있어요. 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잡으면 이 안에 돌아나가겠구나. 이런 자신감이 있어. 근데 주린이 분들은 어떻게 생각을 해요? 여기서 잡아서 만약에 이 타점이 예를 들어 마이너스 십 퍼센트가 찍혀 있어. 이 타점 매매를 하려고 하는데. 근데 여기서 손이 안 나가. 왜냐? 더 떨어질까 봐. 그쵸? 근데 결국 어떻게 돼요? 결국 저는 이런 데서 매수를 해서 어? 이런 데 뭐 평단 왔을 때 비중 줄이고 수익으로 나오고 이렇게 하는데 여러분들은 어, 저는 이제 수익 구간입니다 해도 여러분들은 어때요? 아직도 손실 중일 때가 많죠? 아니면 아예 늦게 봐서 내가 이 타점에서 일 타점 들어가시는 분들은 있어요. 그런 분들은 당연히 이제 수익이겠지만 그런 분들이 아니고 일 타점에서 비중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갔어. 팔십 퍼센트 이상. 그럼 여기서 물을 어떻게 탈 거예요? 겁이 나죠? 일 타점에서 비중 조절이 잘못되면 빨리 끊어야 됩니다. 비중을 낮추, 낮추던지 이런 것들. 들어가야 할 구간에서 비중이 실려야 돼요. 근데 이건 눌림에 대한 내용이고, 만약에 계속 박스권을 그렸어. 어떤 차트가 이런 식으로 박스권을 그리고 있다가 돌파가 나와. 그 우리 금요일장에 뭐가 있었죠? 에이치엘비처럼 돌파가 나와. 그쵸? 박스권에서 이제 돌파가 나와. 그러면 이런 데서 비중을 확 들어갑니다. 고수들은. 수급 보고 뭐 다 체크를 하면서 들어가겠죠? 이런 거. 근데 물론 그 고수들도 다 자기만의 장, 그 자기가 좋아하는 주력의 매매가 있어요. 포지션이 있다고. 시가일지 돌파일지 눌림일지. 근데 저는 제가 알기 때문에 이런데 돌파할 때 음, 저는 돌파가 주가 아니기 때문에 비중을 좀 적게 들어가요. 당연히. 눌림을 할 때 저는 비중이 세게 들어가고. 물론 뭐 이런 것도 연습을 해요. 근데 저도 뭐 백 퍼센트 다 들어갈 때도 있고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저도 이쪽은 완벽한 그 마스터를 했다? 아, 주식의 마스터가 어딨어, 그죠? <laughs> 주식은 답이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아무튼 저도 제 그 매매를 알기 때문에 이런 데서는 비중을 조금 들어갑니다. 아, 적게 들어갑니다. 눌림을 할 때보단. 근데 여러분들이 이 포지션을 정하고 어, 난 돌파 매매가 주야, 혹은 시가 매매가 주야 라고 하시면은 이런 거를 연습하시고 이런 데서 비중을 넣을 줄 알아야 돼요. 자기만의 이제 원칙이 있고 그 구간에 왔을 때는 적극적으로 투자를 해야죠. 높다라고 해서, 주가가 높다라고 해서 적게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의 그 원칙이 충족이 되면 이런 데서도 강하게 들어갈 수 있어야 됩니다.
높, 그 우리나라 테마주 특성상 높은 애들이 어때요? 더 가요. 광기의 종목이 되고 투자 경고 가고 매매 정지되면 갭 떠서 더 날아가죠. 이게 우리나라 종목의 특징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데서 여러분들 조건이 충족된다? 그러면 비중을 들어갈 수 있다는 거죠. 고수분들은. 아시겠죠? 그리고 주린이 분들은 이런 데서도 야금 들어가고 떨어지면 높은 데서 한번 매수를 해놓고 계속 방치를 해. 이런 게 정말 안 좋은 매매입니다. 주식은 계속 대응을 해야 되고요. 근데 그 대응을 자, 잘하려면, 그리고 어, 모든 종목을 다 성공할 수 없겠죠. 내가 뭐 투자를 했는데 A 종목, B 종목, C 종목이 있어. 모든 종목에서 다 수익이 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비중 조절을 잘해. 얘가 진짜 뭐 엄청나게 특급 재료에다가 회사 뭐 앞으로 유망하고 그러면 얘가 S급이라고 우리가 등급을 설정해. 그럼 이런 데다가 포트에서 비중을 B, C보다 상대적으로 더 많이 배치를 하고 이런 식으로 비중 조절만 잘해도, 그리고 들어가야 할 구간 이런 데서 또 비중 조절을 잘 한다면 여러분들이 주식이나 코인, 투자 이런 시장에서 절대 쉽게 지지 않을 겁니다. 이기면 이기, 그러니까 비중을 많이 들어간 종목을 이기고 적게 들어간 종목이 뭐 손실이 크게 나도 크게 타격을 입지 않아요. 나만의 확고한 원칙이 있고 또 그런 구간에서 이제 그런 종목에서 여러분들이 비중을 실은 게 잘 간다 라고 하면은 이제 손실이 적게 나겠죠. 선생님, 비중이 많이 들어갔는데 떨어지면 어떻게 해요? 그러면 대응을 해야겠죠. 그런 것들은. 물론 저도 다 맞는 게 아니에요. A, B, C 종목 중에 A 종목에 제일 많은 비중이 있고 B, C는 올라. 근데 A가 떨어져. 그럼 저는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들? 비중을 줄입니다. 그쵸? 비중을 줄이고 밑에서 다시 물을 타거나 손절을 생각하거나 이런 식으로 한다 이거예요. 아시겠죠? 그리고 고수들은 재료 공부, 차트 공부, 복기 이런 거를 매일 합니다. 뭐 코인 하시는 분들도 그렇고요. 저처럼 주식을 전업으로 하시는 분들은 기본이죠, 기본. 이건 기본입니다. 이런 거를 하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이런 거를 뭐 몇 달, 어, 일 년, 이 년 이런 게 쌓이면 여러분들이 고수가 되는 거예요. <clears throat> 아시겠죠? 자, 그래서 어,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면 무조건 이기는 매매를 하려면 제일 중요한 거는 저는 이제 종목 선정이라고 보고요. 근데 종목 선정은 이번 시간에선 다루지 않을 거예요. 왜냐? 이거는 일단은 효자 종목이 있기 때문에 <laughs> 그쵸? 효자 종목이 있기 때문에 이번 시간에서는 비중 조절에 대해서 다룰 겁니다. 지금 일단 여러분들 제 영상 보시고 제가 무슨 테마의 대장 누구입니다. 뭐 재료 일정 얘가 있습니다. 이런 거 보시고 제가 종목 선정을 어느 정도 해드리잖아요. 거기서 보시면 돼요. 그쵸? 이게 정말 어려워요. 어려운데 음, 이거는 제가 지금 어느 정도 해, 해드리고 있고 요거는 나중에 영상에서 다시 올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오늘은 비중 조절에 대한 내용인데, 자, 비중 조절을 잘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종목의 등급을 나눠야 돼요.
종목의 등급. 이거는 여러분들이 많은 매매를 해봐야 느낄 수가 있습니다. 제가 언급을 하기도 하죠. 지금 우리, 우리나라 테마주 중에 S급 뭐 있어요? 알테오젠 이런 애들. 그리고 또 뭐 있었어요? 한미반도체도 있었고. 그쵸? 그리고 어, 그 저번 주 전고체에서는 누가 있어요? 아, 전고체는 아직 S급까지는 없다. 그쵸? 뭐 초전도체에서는 씨씨에스, 신성 델타테크 이런 애들이 있었고, 반도체 얼마 전까지는 제주반도체 있었고, 그죠? 이런 애들. 종목의 등급을 설정을 해야 돼요. 얘네들이 A급인지 B급인지 C급인지 S급인지. 그럼 S급인 종목은 뭐예요? 거래대금이 많이 터지고 차트가 가장 높으며 가장 대장인 애들. 이런, 이런 애들이 S급이죠. 당연히. 이런 데서 우상향 중인 차트. 우리는 우하향은 아예 쳐다보지 않습니다. 우상향 중인 이런 차트는 이제 갈 때도 더 많이 가고 눌려도 반등이 잘 나옵니다. 이런 S급인 종목들. 그래서 최근에 이번 주 효자 종목 중에 진 종목이 거의 없죠. 알테오젠도 그랬고, 알테오젠도 여기서 우리는 높은 구간에서도 잡았는데 지금 수익 중이고, 엔캠 역시도 우리 이 구간에서 잡아서 요거 먹고 나왔죠. 근데 얘는 우, 우상향 추세가 꺾였어요. 이동평균선이 역배열로 되면서. 그래서 여기서 한번 먹고 나왔었고, 한미반도체 우리 최근에 했던 거 여기죠. 우리 효자 방에서 했던 건 여기입니다. 물론 지금 또 하고 있어요. 하고 있는데 이 큰 상승 전에 우리는 여기서 모았었고, 그쵸? 이런 것들 보면은 다 S급들, 다 차트가 엄청나게 높아요. 그쵸? 근데 이런 데서도 거래대금이 엄청나게 많이 터지고 먹을 구간은 충분히 있다 이거예요. 너무 높다고 해서 매수를 안 하는 게 아니고, 우리가 이제 뭐 단타를 좋아하고 우리나라 시장에서 맞춰서 매매를 하려고 그러면 이거는 무조건 봐야죠. 여기에 거래대금이 터지는데 지금 뭐 밑에 있는 것들, 어? 자, 우리 같이 투자하시는 분들, 스윙 투자하시는 분들은 밑에 있는 애들을 잡는 게 좋죠. 주가가. 그래야지 올라갈 테니까. 올라가면 큰 수익이 나니까. 근데 언제 올라갈지 몰라요. 스윙이니까. 이게 일 년이 될지 이 년이 될지 십 년이 될지 어떻게 합니까? 그쵸? 우리는 지금 움직이고 있는, 지금 제일 관심을 많이 받고 있는 종목 안에서 선정을 하, 하는 겁니다. 여기서 비중을 태우고 여기서 등급을 나누는, 나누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종목의 등급을 나눠야 되고, 이거는 여러분들 주관적일 수밖에 없어요. 제가 생각하기에도 나는 S급, 뭐 A라는 종목인데 누구한테는 S급이 뭐, 어? 뭐 B라는 사-, 아, 뭐 민수한테는 A라는 종목이 B급이야. 뭐 이럴 수도 있죠. 나한테는 S급인데 누구한테는 S, 뭐 B급이야. 이럴 수도 있어요. 이거는 주관적이고, 근데 여러분들이 이거를 계속 하다 보면 이제 어느 정도 고수 반열에 오르면 다 똑같습니다. 거의 비슷하게 볼 거예요. 거의 이 등급이라는 걸. 야, 눌림 이거 봐야지. 왜냐? 저도 그랬고, 저도 이제 스승님한테 배울 때 그렇고, 저도 유튜브를 많이 봤어요. 유튜브에서도 많이 배웠어요. 그래서 유튜브에 제가 선생이라고 하는, 하는 분들이 몇몇, 몇몇 분 계신데, 그런 분들이랑 이제 저도 주식 공부를 할 때, 어, 나 내일 이거 봐야지 하면 그런 분들도 다 비슷하게 봐요. 그러니까 이거는 여러분들이 매일매일 연습을 하셔야 돼요.
근데 이 연습하는 것 중에 쉬운 거는 그 어떻게 할 수 있냐는 제가 지금 알려드린 대로 거래대금, 그리고 재료, 일정 이런 거 남아있는지, 그리고 차트는 높은지, 우하향은 아닌지 이런 것들, 그런 걸 보고 등급을 매기시면 됩니다. 매우 중요해요. 뭐 코인도 마찬가지겠죠. 근데 코인은 제가 잘 몰라, 몰라서 이 등급 매기는 거 어떻게 할지는 전 모릅니다. 주식은 무조건 이걸 봐야 됩니다. 등급을 매기세요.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비중 조절할 때 S, S등급, S급에서 비중을 더 많이 실을 수 있고, S등급은 또 반등도 잘 나오고 돌파도 잘 나오고 시가에 움직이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여기서 먹을 확률이 상대적으로 A, B, C, D보다 높다는 거죠. 이런 공부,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제일 중요한 건 거래대금이다. 왜냐? 거래대금과 거래량이죠. 그만큼 사람들이 많이 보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많은 관심을 받고 있기 때문에 얘가 조금만 눌려도 밑에서 저점 매수세가 들어올 거고, 그리고 돌파를 한다면 돌파 개미들이 이런 데서 세력과 같이 뚫어주면서 강하게 올라갈 수 있겠죠. 그러면 그 주가 상승하는 힘이 엄청나게 강하겠죠. 그러니까 무조건 우리는 S급, 적어도 A급 안에서 매매를 해야 됩니다. 그쪽에서 비중을 많이 싣고요. 그래서 돌파가 나온 게 금요일날 이 에이치엘비가 있어요. 이런 것들. 여기 돌파할 때. 이거 제가 효자방에서 언급했죠. 저는 못했어요. 이때 밥 먹고 있느라 못 봤는데 이런 식으로 박스권을 그리고 이 위에서, 그쵸? 여기가 저항을 계속 받았었잖아요. 이 위에서. 근데 재료를 붙여주면서 이런 식으로 강하게 돌파가 나왔던 거죠. 여기죠, 여기. 이렇게 분봉 보면 여기 돌파할 때 힘이 엄청나게 강해요. 그쵸? 이런 것들 S급이죠. 그래서 등급 정하는 법, 그리고 구간의 설정. 이건 뭐냐면 내가 비중을 태울 때 어느 구간에서 비중을 태울 건지 보는 거예요. 그거는 round figure가 있을 수도 있고요. round figure가 뭐예요? 딱딱 떨어지는 거. 그러니까 뭐 십만, 구만, 팔만 이런 식으로 딱딱 떨어지는 그 가격, 주가의 가격, 아, 주가, 그쵸? 이런 데를 round figure라고 하는데, 이런 데가 심리적으로 개인들이 보기에도 엄청난 지지, 저항대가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들이 굉장히 많은, 많이 보는 곳 중에 하나예요. 개인들이 많이 본다는 건 우리가 무조건 쳐다봐야겠죠? 그러니까 굉장히 중요하고, 기준봉의 시가는 왜 중요해요? 세력이 처음으로 돈을 쓴 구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준봉의 시가에서는 굉장히 많은 거래대금이 터진다. 그러면 주가가 나중에 올라갔다 내려왔어. 기준봉의 시가까지 내려오는데 여기서는 잘 안 죽죠? 여기서 개, 그 세력들이 돈을 많이 썼으니 세력들만 쓴 게 아니죠. 그걸 본 개인들도 여기서 돈을 많이 씁니다. 그럼 여기 평단인 사람들이 많다는 거잖아요. 여기 오면 다시 추매가 일어, 나올 수도 있고, 그쵸? 그래서 이런 데가 강한 지지가 나와요. 기준봉의 시가. 이런 것들, 구간 설정. 만약에 눌림 매매를 하는데 기준봉 시가까지 온다? 저는 무조건 매수합니다. 높은 확률로. 근데 기준봉의 시가가 만약에 뭐 십일만 원이야.
근데 round figure, 이건 round figure이기도 하죠. 근데 내가 원하는 거는 좀 더 빠진 이런 십만. 그러니까 오의 배수의 단위에서 오십, 십오, 이십 이런, 이런 round figure가 더 강해요. 이런 십일만 원보다. 근데 기준봉의 시가가 십일만 원이고 이 round figure가 십만에 있다? 그럼 기준봉 살짝 깨서 십만까지 떨어진 다음 반등 나오는 경우도 많죠. 이런 것들 다 참고해서 봐야 돼요. 지지선은 뭐예요? 지지선은 뭐 쉽죠? 특정 구간에서 계속 지지가 나오는지, 뭐 방금 말한 round figure일 수도 있고요. 기준, 기준봉 시가에서 계속 여기만 오면 반등이 나옵니다. 그쵸? 이런 것들. 이런 데서 비중을 태울 수가 있다 이거예요. 그리고 지지선. 음, 이거 설명했고, 갭 메꾸는 구간은 뭐예요? 이거를 차트가 있을까? 음, 준비해오진 않았는데 갭 메꾸는 구간에서도 굉장히 이제 이런 게 잘 나오죠. 이수 스페셜티로 볼까? 어, 얘 말고 한미반도체. 갭 메꾸는 구간이 뭐냐면 이거는 자, 제가 설명으로 드릴게요. 뭐 재료나 일정 시간 외에서 호재가 나와서 종가가 여긴데 그 다음날 시가가 여기예요. 그쵸? 종가가 여긴데 시가가 여기야. 그러면 이게 뭐 지금 모멘텀이 있어서 단기간에 계속 올라갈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올라가다가 얘가 조정이 나올 때는 기준봉에서 한번 매수를 해볼 수 있겠죠. 주가, 자, 너무 높게 그렸으니 여기서 주가가 막 이렇게 올라가. 그쵸? 올라가다가 조정이 나오면서 내려와요. 그쵸? 일단 기준봉 이 시가에서 한번 추매를 해볼 수도 있겠고, 여기를 깨죠. 그러면 이런 갭 메꾸는 구간까지 왔다가 여기서 반등 나오는 경우가 많죠. 그럼 여기서 저는 비중을 어느 정도 태, 태우고 여기서 태워. 그러면 제 평단 이 가운데 아니에요. 그럼 여기서 돌아 나갈 때 매도를 하면 되죠. 이런 구간 설정, 여러분들의 원칙을 정해서, 저는 이제 제일 중요하게 보는 거는 뭐 기준봉 시가 중요하게 보고, 다 중요하게 보긴 해요. 다 참고를 하긴 하는데 기준봉 시가 저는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합니다. 이런 것들 구간에 설정해서 하는 거고. 자, 그리고 비중 조절 중에 또 그게 있어요. 분할 매수는 제가 저번 영상에서 다시 한번 설, 설명을 드렸죠. 분할 매수. 이거는 저번 영상에 있는데 살짝 설명드리면, 내가 분할 매수를 할 때 첫 타점에 아, 몇 분할로 할지 일단 정하고, 뭐 삼 분할로 한다 라고 하면 내가 지금 천만 원이 있어. 여기서 삼백, 삼백을 하고 삼백, 그리고 마지막에 사백 이렇게 들어가도 되고요. 아니면 뭐 오백, 오백 이렇게 이 분할로 할 수도 있죠. 아니면 지금 뭐 자리가 좀 높거나 이 종목이 별로야, A급이야, 뭐 B급이야. 그러면 첫 타점을 백만 원, 두 번째 타점을 백만 원, 마지막 타점을 이백만 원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근데 그 종목의 등급이 B라서 내가 천만 원이 있어도 사백만 원까지밖에 투자를 안 한다는 거죠. 아니면 삼백만 원까지만 투자를 해, 해도 되고요. 포트를 그런 식으로 관리를 하는 거예요. 이 분할 매수에 대한 거. 그러니까 이거는 분할 매수는 여러분들이 진짜 그냥 몸에 익히셔야 돼요. 무조건.
많이 해보는 수밖에 없어요. 근데 분할 매수도 종목의 등급에 따라서, 그리고 그 구간에 따라서, 높은 구간이면 뭐 비중 적게 해도 되고, 근데 걔, 얘가 돌파가 나올 것 같아. 금요일날 방금 보여드린 에이치엘비처럼 돌파가 나올 것 같아. 근데 종목은 S급이야. 높은 구간이야. 그러면 오백만 원 들어갈 수도 있어요. 종목이 S급이고 높은, 그 높은 구간이어도 재료가 좋고 지금 시장에 관심을 많이 받고 있고 지금 주도 섹터, 주도하는 그런 테마고 섹터고, 그러면 그런 위 구간에서도 비중이 많이 들어갈 수 있는 겁니다. 아니면 천만 원 뭐 다 들어가시는 분들도 있겠죠. 이런 식으로 분할 매수도 이 비중 조절 필연적이죠. 이거는 비중 조절을 하는데 뭐 무조건 여러분 한 타점 매매, 이거 한 번에 다 들어가는 이런 매매는 뭐 하시는 분들은 거의 없죠. 그러니까 무조건 분할 매수를 해야 됩니다. 내가 사서 무조건 올라가는 법이 어디 있어요. 그죠? 눌릴 때도 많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주린이 분들은 삼분할 매매를 가장 추천드려요. 삼분할. 가장 많이 하는 게 뭐 삼백, 삼백, 사백 요거 많이 하죠. 근데 이제 저처럼 좀 주식 오래 했고 하면은 처음에는 좀 느낌이 세. 그럼 백 들어가. 중간에서 뭐 이삼백 들어가. 그리고 더 내려왔어. 그러면 여기서 삼백 들어가. 그럼 얼마, 얼마예요? 지금 육백이죠. 그리고 내 평단을 지나가. 그럼 여기서 다시 비중을 더 채워. 사백 남은 거를. 이런 식으로 비중 조절을 자유자재로 할 수 있다. 분할 매수도 이런 식으로 어, 눌릴 때는 이제 좀 그 텀을 어느 정도 여러분들이 설정을 해서 해야 돼요. 내가 십만 원부터 매수를 했다. 그럼 구만 원, 팔만 원, 칠만 원까지 분할 매수를 할 것인지 기준봉 시가를 보고 해도 되고요. round figure를 봐도 되고요. 지지선을 봐도 됩니다. 그런 식으로 구간 설정해서 분할 매수하는 거 아시겠죠? 그리고 여러분들 그 포지션을 설정해야 돼요. 여러분들이 시가 매매를 주력으로 하시는 분인지 아니면 돌파 매매를 주력으로 하시는 분인지 눌림을 이걸 주력으로 하시는 분인지 단타, 데이 트레이딩 혹은 뭐 어? 단기 스윙도 있고 스윙도 있지, 스윙일지 어떤 포지션일지 여러분들이 정하셔서 그거에 맞는 비중 베팅을, 비중 조절을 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적은 금액이라도 많은 연습이 필요해요. 음, 내가 시가를 돌파해서 아, 시가 매매를 좀 마스터하고 싶어. 그러면 지금은 여러분들이 연습 단계니까 한 주 혹은 백만 원, 십만 원 적은 금액으로 하시는 거예요. 연습을. 그래서 승률이 많이 높아진다라고 하면은 그 종목에 대한, 여러분들이 선택한 종목에 대한 이런 비중을 조금씩 늘리면 되겠죠. 그래서 적은 금액이라도 많은 연습이 필요하고, 자, 주의는 이거예요. 뭐 눌림 매매에서도 그렇고 의도치 않는 종목을 B급이나 C급, D급 내가 조금 들어갔어. 아, 이거 살짝만 먹고 나오지. 내가 지금 천만 원 있는데 오십만 원 들어갔어. 그쵸? B, C, D급에 오십만 원을 잘 들어갔는데 너무 많이 눌려. 아, 근데 이거 손절하긴 아까워. 여기서 물 타서 살아나올래. 오십만 원을 또 물을 탑니다. 그럼 이미 지금 백만 원이 됐죠? 근데 더 떨어져. 어? 아, 그래. 내가 여기서 또 백만 원은 물 타지. 그래서 이백만 원이 됐어. 근데 더 떨어져요. 반등할 것 같다가 평단 아직 안 와서 막 이런 식으로 떨어질 수 있. 그럼 여기서 이백을 또 타. 그럼 벌써 사백이에요. 의도치 않는 종목에서 계속 물 타다가 큰 손절이 나올 수 있어요. 그럼 이럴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돼요? 종목의 등급이 B, C, D 이런 급이다? 그러면 그냥 손절하고 나오면은 여러분들 손실이 얼마 안 되죠.
물론 여기서 반등할 수도 있어요. 아, 저기서 물 탔으면 살아나올 수 있었는데 라고 후회를 할 수 있죠. 근데 여러분들 계속 그, 이런 습관이 들잖아요. 아, 이 종목 살아나올 수 있었는데, 이렇게 물 탔으면 살아나올 수 있었는데 하다가 혹시라도 이상한 종목 만나서 뭐 하한가 직행한다든지 그런 거 만나면 멘탈 나갑니다. 그냥 그런 종목은 애초에 비중 적게 들어가서 그냥 손절하고 나온, 비중이 커질 것 같으면 그냥 손절하고 나오는 게 마음이 편해요. 그러니까 의도치 않는 종목 아시겠죠? 이런 데서는 비중을 여러분들이 실을 필요가 없어요. 아예 천만 원 있으면 십만 원 들어가면은 뭐 크게 물릴 일도 없잖아. 그쵸? 그러니까 이런 것들 중요하고, 비중 조절을 할 때 이제 많은 실수가 나오죠. 의도치 않는 종목에서 물 타다가 큰 손절을 하게 되는 경우. 그러니까 아예 처음부터 비중 실리지 않게 싹을 잘라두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뭐 코인으로 따지면 뭐 S급은 뭐예요? 비트코인이죠. 이드, 이더리움 뭐 이런 것들 잘 모르지만 그런 게 있, 있을 거고, 우리 주식시장에서는 항상 달라요. 선생님, 주식시장에서는 삼, 삼성이랑 삼전이랑 에스케이 하이닉스 아닌가요? 그건 주식 모르는 주린이들이나 그렇게 하는 말이죠. 물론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지금 S급이 맞습니다. 왜냐? 지금은 반도체 장세였잖아요. 계속. 반도체 테마가 좋았잖아. 그러니까 S급 맞죠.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신고가고. 근데 삼전은 S급이 아니죠. 우리한테는. 스윙하는 사람들한테는 뭐 삼전이 S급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단타를 하는 사람한테는 S급은 아닙니다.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S급이 맞고. 근데 지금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월요일 어떻게 될지 궁금합니다. 어제 미장에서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너무 많이 떨어졌어. 이런 것들. 그래서 부가적으로는 나만의 원칙이 무조건 필요하고, 이런 투자를 할 때 나만의 원칙은 무조건 필요하다. 이런 거. 포지션 어떻게 할지, 그리고 수-, 여러분들이 수익이 나면 어느 정도에서 끊을지, 수익 실현을 할지, 손절 나면 어떻게 끊을지. 제가 주린이들을 항상 제일 못하는 거 뭐냐면, 수익은 빨리 끊고 삼 퍼센트 오 퍼센트 나서 끊어. 수익 실현을 해. 손절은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버텨. 반대로 매매를 해야 되죠. 근데 지금 장세는요, 이것도 장세에 따라서 원칙이 자유자재로 바뀌어야 돼요. 지금 장세는 수익 실, 이거 주가 좀만 오르면은 그냥 꽂죠. 그러니까 방망이를 짧, 짧게 잡는 장세가 맞는 것 같아요. 나중에 다시 그 중소형주가 강해주, 강해지고 테마주가, 테마주가 이제 강세인 그런 장이 있잖아요. 그런 시장일 때는 버텨도 되는데 지금은 빨리 끊는 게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내가 수익이었다가 손절로 바뀌기 전에 여기서 비중을 줄이시던지 혹은 다 나오시던지, 내가 십 퍼센트 수익이었다가 여기서 사서 본전에 왔어. 그러면 비중을 줄이거나 다 날려야겠죠. 수익이었다가 손절로 당한, 이렇게 손절로 바뀌면 기분이 더 안 좋을 테니까. 이런 것들 매매에 여러분들한테 안 좋은 영향을 끼칠 수가 있어요. 이런 원칙이 확고해야 된다. 고수일수록 이런 원칙이 확고하다. 아시겠죠? 재료 및 일정은 당연히, 어, 이거는 공부하면서 부가적으로 우리는 무조건 알아야 되고, 재료랑 일정도 모르면서 그 종목을 매매하는 건 의미가 없다. 물론 이런 거 다 할 수 있어요. 효자 인베스트먼트에서는 제가 어느 정도 알려드립니다. 근데 효자 인베스트먼트 왔다고 다 수익 아니에요, 여러분들. 공부하시는 분들이 수익이 훨씬 크게 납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공부를 해야 돼요. 근데 저는 지금 바빠서 시간이 없어요. 제가 영상 올리는 거 십 분, 이십 분짜리라도 매일 보십시오, 그럼. 그 정도는 할 수 있잖아요. 아니 뭐 운전 중에 할 수 있고 출퇴근 중에 할 수 있잖아요.
그거는 핑계죠. 하루에 이삼십 분도 낼 수 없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핑계입니다. 공부 무조건 해야 돼요. 조금이라도 하십시오. 여러분들 제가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우리나라는 미래가 밝지가 않아요. 지금 저출산이 좀 너무 심하죠. 그러면 우리 나중에 이런 투자, 투자라도 잘해야 될 거 아니야. 투자를 잘해서 어? 시드가 커져서 그때부터 뭐 스윙 투자를 하던 뭐 국채를 하던 하면은 매일 매, 매달 내가 일하지 않고 들어오는 돈들이 점점 많아질 거 아니에요. 그러려면 지금 고생하는 게 낫죠. 나이 더 들기, 들, 들기 전에. 지금 해서 익혀두면 나중에 더 편합니다. 그래서 요거. 그리고 이동평균선은 당연하게도 우상향인 걸 봐야 되고 정배열인 걸 봐야 됩니다. 오일선, 십일선, 이십일선 이렇게 가는 것들. 이격도가 클수록 좋고요. 클수록 그 주가의 힘이 강하다는 거죠. 근데 오일선이 제일 밑에 있고 십일선, 이십일선 역배열인 거는 볼 필요가 없다. 그리고 기법보다 심법. 심법은 제가 여러분 잠재의식, 무의식 영상 무조건 보라고 하죠. 주식 고수들, 세계 대부호들, 워렌 버핏 뭐 이런 사람들도 명상 무조건 하죠. 책 많이 읽죠. 심법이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주식은 잘 될 때 더 잘 돼요. 벼랑 끝에서 매매하면 더 힘듭니다. 근데 내가 지금 상황이 너무 안 좋아. 빚도 많고 벼랑 끝이야. 그래서 저는 멘탈이 안 좋을 수밖에 없어요. 그럼 당연히 명상하거나 책을 많이 보셔야 돼요. 그러면 복구할, 복구할 수 있죠. 심법이 이제 좋아지면서 좀 긍정적으로 변하고, 우리나라 주식 고수들도 다 이거를 쓰는 방법이니까요. 우리들은 고수, 부자들 다 따라해야 돼요. 그분들이 그렇게 하면서 우리들한테 다 알려줬잖아. 그런 식으로 하면 성공한다는 걸. 근데 그걸 왜 안 따라하고 계신 겁니까, 여러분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이번 시간은 비중 조절에 대해서 공부를 해봤어요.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 등급을 정하고 종목의 등급을 정해서 그리고 구간을 설정해요. 어디서 내가 매수를 할 건지. 이런 구간에 오면은 당연히 매수에, 매수가 나가야 돼요. 내가 여기서 잡아서 여기서 매수를 안 한다? 그럼 평단은 계속 높은 겁니다. 우리가 평단을 항상 저점만 잡을 수 없어요. 항상 저점만 잡을 수 없다고. 이렇게 분할 매수를 해야지 주가가 이렇게 내려오다 올라갈 때 저점이, 물론 저점 잡힐 때도 있죠. 하지만 분할 매수를 해두면 평단 여기잖아요. 이렇게 삼 타점 분할하면 이런 거. 이런 데서 여러분들이 구간 설정을 했으면 그 자리에 왔을 때는 무조건 매수가 나가야 돼요. 그래야지 살아나올 가능성도 커지는 겁니다. 여기서 잡고 손실 커졌다라고 해서 매수를 안 하는 게 아니에요. 근데 그 종목이 A급이나 S급이면 더 살아나오거나 혹은 수익으로 나올 가능성이 크고요. B, C, D급이면 잘못 잡았다. 빨리 끄는 게, 끊는 게 낫다. 아시겠죠? 그리고 내가 어떤 매매를 지향하는지, 시가, 돌파, 눌림, 단타 뭐 등 그거에 따라서 여러분들 비중 조절이 다를 수도 있겠죠. 그리고 적은 금액이라도 많은 연습이 필요하고. 아시겠죠? 자, 그래서 오늘은 이런 식으로 좀 이 비중 조절에 대해서 공부를 해봤어요. 어, 제가 이제 종목, 이 주식 시장에서 투자하는 이런 뭐 모든 시장에선 비중 조절과 종목 선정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종목 선정에 대해서는 제가 다음에 다시 한번 강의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일단 비중 조절부터 마스터를 하십시오. 그러면 웬만해서는 모든 종목을 이길 수 없겠지만 내가 수익이 날 때는 크고 뭐 B, C, D 등급 손절해도 돼요. 내가 갖고 있는 S급 등급에서 수익이 많이 난다면 그거를 계속 여러분들이 유지한다면 여러분들은 평생 이런 투자하는 시장에서 지지 않을 겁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도 다들 열심히 공부하셨고 내일 우리 음, 또 시나리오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